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2회 CBT 실전문제 3과목 기계, 기구 및 설비 안전관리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는 생산설비의 경우 안전장치가 부착되어 있으나 생산성을 위해 제거하고 사용하는 경우가 있다. 이러한 경우를 대비하여 설계 시 안전장치를 제거하면 작동이 안되는 구조를 채택하고 있다. 이러한 구조는 무엇인가?
설계 시 안전장치를 제거하면 작동이 안되는 구조를 정답은 4번 tamper proof라고 하죠.
재해 발생의 주요 원인 중 불안전한 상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불안전한 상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기계 설비 및 장비의 결함, 부적절한 조명 및 환기, 작업장의 정리정돈 불량은 물적 원인으로 불안전한 상태이지만 정답은 4번 보호구 미착용은 인적 원인으로 불안전한 행동이죠.
국제노동기구 ILO에서 구분한 일시 전 노동 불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시 전 노동 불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는 문제죠. 1번 부상의 결과로 근로기능을 완전히 잃은 부상은 영구 전 노동 불능 상해죠. 2번 부상 결과로 신체 일부가 근로기능을 완전히 상실한 부상은 영구 일부 노동불능 상해죠. 정답은 3번 의사의 소견에 따라 일정 기간 동안 노동에 종사할 수 없는 상해를 일시 전 노동불능이죠. 4번 의사의 소견에 따라 일시적으로 근로시간 중 치료를 받는 정도의 상해를 응급처치 상해라고 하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검사 대상 유해, 위험기계 등이 아닌 것은?
안전검사 대상 유해, 위험기계가 아닌 것을 찾는 문제죠. 곤도라, 산업용 원심기, 건조설비 및 그 부속설비는 안전검사 대상 유해, 위험기계이지만 정답은 2번 극소배기장치는 안전점검 대상 유해, 위험기계이지만 이동식은 제외되죠.
기계설비의 일반적인 안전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안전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죠. 기능의 안전화, 구조의 안전화, 작업의 안전화는 기계설비의 세 가지 안전조건이죠. 정답은 1번 설비의 안전화는 안전조건에는 포함되지 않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통로의 설치 기준 중 괄호 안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숫자로 옳은 것은?
사업주는 통로면으로부터 높이 2m 이내에는 장애물이 없도록 해야 하죠.
다만 부득이하게 통로면으로부터 높이 2m 이내에 장애물을 설치할 수밖에 없거나 통로면으로부터 높이 2m 이내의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이 곤란하다고 고용노동부 장관이 인정하는 경우에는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부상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조치를 하여야 하죠. 정답은 2번 통로 높이는 2m 이내죠.
다음 중 정하중이 작용할 때 기계의 안전을 위해 일반적으로 안전율이 가장 크게 요구되는 재질은?
안전율이 가장 크게 요구되는 재질을 찾는 문제죠. 정답은 1번 벽돌이 20으로 가장 크게 요구되고 주철이 4, 구리가 5, 목재가 7로 요구되죠. 그렇죠?
일반적으로 기계 절삭에 의하여 발생하는 칩이 가장 가늘고 예리한 것은?
칩이 가장 가늘고 예리한 것은 정답은 1번 밀링 칩이 가늘고 예리하죠.
다음 중 연삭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연삭기의 종류가 아닌 것을 찾는 문제죠. 원통 연삭기, centerless 연삭기, 만능 연삭기는 연삭기의 종류이지만 정답은 1번 다두 연삭기는 연삭기의 종류는 아니죠. 다두는 드릴링 머신에서 많이 볼 수 있죠.
가공물 또는 공구를 회전시켜 나사나 기어 등을 소성 가공하는 방법은?
나사나 기어 등을 소성 가공하는 방법을 찾는 문제죠. 압연, 압출, 인발은 공구를 압축시켜 소성 가공하죠. 정답은 4번 전조는 공구를 회전시켜 소성 가공하죠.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에서 두 개의 누름 버튼 간의 거리는 300mm 이상으로 정하고 있는데 이 거리의 기준은?
누름 버튼 간의 거리는 300mm 이상으로 정하고 있는데 이 거리의 기준을 찾는 문제죠. 정답은 3번 두 개의 누름 버튼 간의 내측 거리죠. 중심 외측 거리로 혼돈할 수 있으니 구분하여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프레스에 대한 안전장치 중 금형 안에 손이 들어가지 않는 구조인 것은?
금형 안에 손이 들어가지 않는 구조를 찾는 문제죠. 양수 조작식, 손쳐내기식, 감음식은 hand in die 타입이죠. No hand in die 타입이죠.
지름이 60cm이고 20rpm으로 회전하는 롤러기의 무부하 동작에서 급정지 거리 기준으로 옳은 것은 1. 앞면 롤러 원주의 1.5분의 1 이내 거리에서 급정지. 2. 앞면 롤러 원주의 2분의 1 이내 거리에서 급정지. 3. 앞면 롤러 원주의 2.5분의 1 이내 거리에서 급정지. 4. 앞면 롤러 원주의 3분의 1 이내 거리에서 급정지.
급정지 거리 기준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표면 속도는 1000분의 파이 dn. 여기에서 D는 롤러의 지름, N은 롤러의 분당 회전수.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해 보면 1000분의 파이 곱하기 지름이 60cm. 여기에서 지름 단위는 밀리미터이므로 바꾸면 600mm죠. 600 곱하기 회전수 20rpm 20 계산하면 37.68m/min. 구한 표면 속도 37.68m/min은 30m/min 이상이므로 급정지 거리는 2.5분의 파이 D죠. 정답은 3번 원주의 2.5분의 1 이내 거리에서 급정지죠. 아세틸렌 용접장치에서 사용되는 수봉식 또는 건식 안전기를 취급할 때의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수봉식 혹은 건식 안전기를 취급할 때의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을 찾는 문제죠. 1번 건식 안전기는 아무나 분해 또는 수리해서는 안 되겠죠. 2번 수봉식 안전기는 지면에 평행하게 설치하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설치해서 사용해야죠. 3번 수봉식 안전기는 항상 지정된 수위를 유지하도록 주의해야죠. 반드시 수위를 유지해야 합니다. 4번 수봉식 안전기의 수봉부의 물이 얼었을 때 더운 물로 녹여서 사용해야죠.
보일러수 속의 불순물 농도가 높아지면서 수면에 거품이 형성되어 수위가 불안정하게 되는 현상은?
보일러수 속의 불순물로 인해 거품이 형성되어 수위가 불안정하게 되는 현상을 찾는 문제죠. 정답은 1번 포밍은 보일러수 속에 불순물의 농도가 높아져서 발생하는 현상이죠. 이 문제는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해설에 보일러 이상 현상의 종류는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공기 압축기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 아닌 것은?
공기 압축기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 아닌 것을 찾는 문제죠. 윤활유의 상태, unload 밸브의 기능, 압력 방출 장치의 기능은 공기 압축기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지만 정답은 3번 비상정지 장치의 기능은 로봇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죠.
목재 가공용 둥근 톱에서 둥근 톱의 두께가 4mm일 때 분할날의 두께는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분할날의 최소 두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분할날의 두께는 1.1배의 톱 두께 보다 크거나 같고 톱날 진폭보다는 작은 값을 갖죠?
1.1 곱하기 둥근 톱의 두께가 4mm이므로 4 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갖게 되므로 계산하면 4.4 이상이어야겠죠? 정답은 3번 4.4mm 이상이어야 되죠?
그림과 같은 지게차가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상태의 조건으로 적합한 것은?
지게차의 안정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모멘트란 회전력을 의미하는데 지게차에서 보면 앞바퀴의 중심에서 화물의 모멘트가 더 크다면 화물 쪽으로 지게차가 넘어지겠죠? 반대로 지게차 쪽의 모멘트가 더 커야 앞으로 넘어지지 않겠죠? 따라서 화물의 모멘트보다 지게차의 모멘트가 더 커야죠? 정답은 1번 M1보다 M2가 더 크다.
원래 길이가 150mm인 슬링 체인을 점검한 결과 길이의 변형이 발생하였다. 다음 중 폐기 대상에 해당되는 측정값으로 옳은 것은?
슬링 체인의 폐기 대상에 대한 문제입니다. 슬링 체인은 처음 제조했을 때의 길이보다 5%를 초과하는 경우 폐기해야 되죠? 변형된 슬링 체인의 측정 길이는 처음 길이 플러스 처음 길이의 0.05, 간단히 쓰면 처음 길이의 1.05라고 쓸 수 있겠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해 보면 원래 길이 150mm, 150 곱하기 1.05 계산하면 157.5가 되겠죠? 정답은 4번 157.5mm를 초과하는 경우 폐기 대상이 되죠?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순간 풍속이 10m/s를 초과한 경우에는 타워 크레인의 설치, 수리, 점검 또는 해체 작업을 중지해야 하며 순간 풍속이 15m/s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타워 크레인의 운전 작업을 중지해야 하죠. 정답은 1번. 기역은 10m/s 초과, 니은은 15m/s 초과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